제발. 아, 6할이다. 6할 vs 6할 비스타까지. 뭐야 이게. 아, 6할이면 좀 무서운데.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와서 미안해.
뭐야, 아, 렉 걸렸다. 아, 뭐야 이게.
잘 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점화가 확실히 좋긴 하네. 아, 못 보, 씨. 오케이, 가자고.
도망갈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너무 좋았고요, 피싱 형님. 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잘 들어.
아, 근데 이거 구도가 근데 너무 박살났어 지금. 질 수가 없는 구도다 지금.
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신
킬각이 살짝 보이긴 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근데 이거 뭔가 다이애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지? 다이애나 있다.
내가 와서 미안해.
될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다행이다. 풀 예측 너무 좋았다. <laughs> 지금 컨트롤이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저걸 피해?
제발. 아, 무빙 치고.
제압되었습니다.
망했는데. 아, 이거 망했는데 그냥. 아니 근데 말고 저거 창 맞았으면 그냥 잡는 건데 창을 피했어 저기서. 반응 속도로. 말이 안 되는 반응 속도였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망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창도 없나? 그러면 도는데. 와우! 완전 저격수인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망했다. 오. 아니 나 근데 쟤 카이사 보려고 했는데 리신이 너무 먼저 들어가 버렸다.
학살 중입니다.
아, 내가 투시가 없구나. 아, 실수했다. 투시 있는 줄 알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살짝만 무리해보지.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뭐야 이게. 아니 이러다가 백불랑 진짜 님들아 철조에서 그냥 풀면 되겠는데 어떡하냐? 르블랑 이제 좀 그만해야 되나? 어, 인간미까지. 와, 이게 사람이냐?
저 존냐가 없냐, 나? 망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존냐가 없었어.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써 없냐? 바로 없어. 아, 나 존냐 시간을 못 보고 있었네? 와, 이게 사람이냐? 얘들 다 끝내고 있긴 해. 시간 잘 끝냈니? 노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천하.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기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항복이야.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케이. 한판 너희 8층인가? 가자. 형 몇 점?
처음에 좀 이상했어.
형, 몇 점이야?
어? 지금?
아.
이거 660점.
<laughs> 귀엽네, 귀여워.
미니언들이 생성됩니다.
나 700점짜리 하나 있어.
아, 그래? 나 아빠랑 8층인데.
하.
<laughs>
또 까부네, 백크.
아, 다행이다. 아, 야, 라인 오지마.
오, 나이스. 백크 웬일이야.
나 매판이 솔킬이야. 솔킬 안 딸 때 웬일이야 이렇게 말해야 돼. 이거 헷갈린 집 갔다가 바이기 간다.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좋다. 못 잡아? 쌀 여기 있다.
적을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top까지 깔끔. 미드 솔킬 따도 돼?
아, 10번 따, 빨리. 따버려, 그냥 죽여버려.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아, 까비.
아, 점화가 없구나. 아, 나 점화 있는 줄 알았다. 잡은 건데 점화 걸었으면. 뭔데? 아, 다행이다. 분신을 풀 뻔. 예. 아, 분신을 그걸 뻔. 풀고 있어.
오, 뭐야. 어, 내가 알던 백크 맞아?
나 그거 했어. 각성했어, 이미. 깨달았어, 그냥. 6이다.
됐어. 우리 프레이 형 죽었어.
어, 뭐야?
어? <laughs>
<laughs> 멘탈 나왔다.
벽에 꿍해버렸네. 싸워도 되고, 리신 간다.
어.
잭스도 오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로공인데, 로공인데, 가자, 가자. 로공인데.
노공이야. 배시 본다.
나 그래 좀. 야, 뭔데, 이거? 해봤는데?
뭐야, 그랬네?
망했다.
죽었다.
맞아, 이거. 형 빼야 될 듯. 킬초했다, 킬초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쟤네 배리어랑 힐이라서 no heal no barrier.
사이즈
오, 뭐야?
사이트, 사이트. 생각 아니지?
I shower maker.
샤워 메이커, 그게 뭔데? 11만 뭐지? 아, 나 이거 너무 이거 탐스러운데? 뭐야? 아, 역시 배팅 프레임인가?
아, 우리 bottom 안 지지.
더블 킬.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근데 우리 상체가 좀 이상한데?
아, 이겼어. 이 게임. 질 수가 없어.
아, 나 근데 이런 판 욕 좀 많이 당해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쌀이라는 변수가 있긴 해.
아, 변수 없어.
변수 없어? 아, 나 뭔가 불안하냐?
아, 근데 사일러스 요즘 사기 같아.
아, 근데 문제가 나 W 없어가지고.
나도 띄워주고 있긴 하거든. 나 뒤에 근데 헤카림 온다.
쏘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돼, 던진다.
죽나?
제압
와, 저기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W.
근데 사일러스 존나 던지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아, 씨발, 안 되겠다. 나 죽을.
형, 게임 좀 이상해진다. 던지지 말자.
나 살았어, 이거.
형은. 야, 근데 방심하지 말자. 이거 시계차 진짜.
너가 방심했잖아. 너가 <laughs> 방심했어, 너잖아.
아, 그러니까 내가 혼자 말이었어. 미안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스킨 사놓고 스킨 안 꼈다, 씨.
터져. 아니면 뭐야.
막을 수 없습니다.
웃긴다.
왜 한타 졌는데, 씨발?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알고 있었는데. 아, 잭스 때는 저거 순간 끝날 게 없네. 아, 저게 죽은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아니, 왜 궁 있어, 씨발. 나도 궁 있는데.
26%?
시작을 안 돼. 잡았어?
잡아야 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잡은 거 아닌가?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대로
풀렸어.
나이스. 한다. 랜턴 없거든? 랜턴 테스트 한다. 이러면 뒷타임 돼. 오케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무려. 얘 노플이야. 아, 애쉬 노플, 애쉬 노플. 뭐 안 되나? 제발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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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나이스. 들어가고. 그렇지. 나이스! 아, 근데 프레이 형 진짜 잘한다, 맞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 말이 없냐?
원래 아, 나 지금 씨발놈만 집중하고 있다고 맵 보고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천천히. 어? 몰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히려 내가 타겟팅 되면 좋을 것 같아. 아, 저 씨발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좋았다. 남으면 지지.
800점! 나이스! 아, 아니, 살짝 뻘짓했는데, 오늘 나쁘지 않. 설정 찍으면 제가 쓰러 갈게요. 아, 고맙다. 형, 말해준 거 있지?
오케이, 오케이.
조언해준 거. 좀 약간, 맞지, 맞지?
니 플레이만 집중하라고.
소환사의 게임을
아, 다행이다. 지는 줄 알고. 아, 나 진짜 슬퍼했는데. 나이스.
게임을
좋았다, 백크야.
형도 빨리 1000점 찍어야 돼, 다시.
알았어, 찍으러 간다.
아,
수고.
한남백크님 별풍선
수고, 수고.
팀으로 만나자.
5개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야 800다리.
805점. 쩌네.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